오늘 아침은 요한복음 8장 37절에서 47절 말씀과 요한복음 8장 48절에서 59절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8장 37절에서 47절 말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은 육신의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성부 하나님께 직접 들은 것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거절하며 예수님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악행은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아비인 마귀로부터 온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자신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고 말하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사랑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유대인들의 믿음의 허구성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유대인들의 마음의 완고함을 지적하시며 예수님께서 진리를 말씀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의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라고 단호하고 분명하게 선언하시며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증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37절 말씀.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두 번째 요한복음 8장 48절에서 59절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사마리아 사람이라고도 하고 예수님이 귀신이 들렸다며 모독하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을 공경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며 객관적이고 절대적인 권위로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이 아브라함과 선지자도 죽었는데 예수님이 아브라함보다 위대하냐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선언하시며 아브라함도 예수님의 때를 내다보고 기뻐하였다고 말씀하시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나이가 젊은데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았느냐고 반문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심을 증언하자 유대인들이 분노하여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하니 성전에서 나가십니다.
요한복음 8장 48절 말씀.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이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분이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분이시라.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 올립니다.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유대인들은 육신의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성부 하나님께 직접 들은 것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거절하며 예수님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악행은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아비인 마귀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와 우리 자손들과 성도들이 각자 자신이 하는 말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열매로 증명되는 것임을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자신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고 말하자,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사랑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유대인들의 믿음의 허구성을 드러내신 것처럼 우리와 우리 자손과 성도들이 각자 자신이 믿는다고 고백하는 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유대인들의 마음의 완고함을 지적하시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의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라고 단호하게 선언하시며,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증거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각자 자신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으로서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살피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이시라는 말씀, 아브라함도 예수님의 때를 내다보고 기뻐하였다는 말씀과 예수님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계신 분이라는 말씀을 듣고 분노하여 예수님을 돌로 치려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묵상하면서 구하오니, 우리와 우리 자손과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게 하옵소서. 마귀를 멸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